삼 년 지난 지금도 고속 마인드셋 잔재가 제 안에 있음을 종종 발견합니다. 증명하려는 욕구가 제 안에 튀어나와 튀어나와 성장에 집중하려는 제 발목을 자꾸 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삼 년 전보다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새로운 책을 펼쳐볼 때 더 이상 두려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물론 기존의 지식을 공고히 할 때 큰 희열을 느끼는 것은 변함이 없지만 말입니다. 이 독서가 두 배로 즐거워졌습니다. 기존의 지식을 건강하게 하는 과정도 즐겁고 새로운 지식을 확인하면서 제가 가진 지식과 지평을 넓히는 것도 즐겁습니다. 이 최고 독서가들은 불편하고 낯선 지식을 편하게 여깁니다. 이것이야말로 성장 마인드셋의 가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존의 지식이 자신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도움을 주는 것을 의식, 의식적으로 느끼는 단계에 도달한 것입니다. 저는 아직 그 단계까지 한참이 멀었다고 느낍니다. 아직 불편한 지식이 편하지만은 않으니까요. 하지만 그, 그렇다고 예전처럼 조피할 정도로 불편감을 느끼지 않는 것은 이것은 큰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자질이 없는 노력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성장의 사고방식이 제 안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신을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의 정신을 하고 다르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창조 창조보다는 기존 지식 한 권, 한 권, 한 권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느리지만 확실하게 성장을 이끄는 습관입니다. 이 소위 소와 헨슨의 씨앗의 승리라는 책에서 큰 깨달음을 얻은 대목이 있습니다. 어떤 흑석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면서 피카소의 양반의 작전적인 심효상을 받으면 언제든 비도 시작시키는 게 맞습니다. 이것을 정제 십이 세 사람들이 엄청 문화, 문화와 다양을 이룰 수 있었다고 말, 말합니다. 몇 년간 전에 민족의 미지 않고 떠나게 떠나게 그 빠른 성취를 바라보면 우리, 우리의 성장의 동기다 수준 같이 때문입니다. 시간 다시 가장 협력한 시간에 성취를 어떻게 될까요? 선은 넘어도 예기도 성장하지 못할 겁니다. 그 종이 그 종이 천년 이상 당하는 잠재력까지 있다고 말합니다. 수만 가지 내가 수만 자기가 인간에게 선택하고 말합니다. 그 종을 하기 보여주고 버리고 말 것입니다.
성장을 위한 독서는 모두 빠르게 빠른 성취가 되게 생각합니다. 처음 독서 시작할 때는 그 누구보다 성장하고 싶다는 강한 욕구가 있습니다. 천권, 천권, 천권을 빨리 읽어서 책 제목을 사고 싶었습니다. 어떤 분야의 사람에게 책도 쓰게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개인도 학교에 수수하는 생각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빠르게 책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잔영 분야에서 상당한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듣고 상관의 분야 그 분야에 상관없이 책을 읽었습니다. 우주과학, 내과학, 자기개발, 시, 소설, 종교, 역사, 철학, 예술 등 다양하게 힘든 분야 모두 선택하겠다고 점쳤죠. 저는 그게 살아보고 싶은 시에서 이세 모든 노력을 존재를 증명하고 싶습니다. 독서가 편을 만들어주고 바랬습니다. 이런 체제 결과는 어떻게 자주차에서 책에 대한 얘기를 지금 집중 이제가 태어난 자들 그런 자들이 신생에 도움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순식간 이거 빨리 이거 지금 초등 공부를 그 책을 반복했습니다. 이 과정이 반복해서 저는 한 권의 정성을 진짜 집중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제 내용이 조금 더 진짜 알겠어요. 정리를 못하고 시간을 이렇게 생각하고 가지고 이게 아직도 읽는 책 속에 있습니다. 또한 저는 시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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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보다 더 좋은 성장 방법은 안 쓰는 숙고 책 가지고 수 있는 좋은 방법 시작하는 방법을 실천하면 반드시 반드시 성공하는 원하는 김 가만히 있을 가득한 끝에 더 좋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잘 더 또하기보다도 전할 것이 시작했기 때문에 인문학서적 진지하게 책도 더 위를 집중했더니 오히려 더 늦게 들어가는 방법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서 저도 상당히 쉽다는 입에서 그 그 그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알게 되었어요. 저는 각각 책이 진정한 화보가 하는 잠시 변신 이야기까지 안 돼. 그저 책과 정보하고 생각했습니다. 수박 속순을 지지먹으며 모두 소출하더라 그저 돌아가면서 온갖 수박하고 톡톡 더듬는 일만 했던 뿐이다. 무엇이 맛있을까 하는 질문하면서 하면서요. 무럭무럭 성장에 적건 성장자 특성을 지극히 된다고 생각하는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 번의 성취를 바라는 자에게는 내 실력을 키워도 다짐했습니다. 책의 피상적인 정보만 아는 독서가는 책의 깊은 의미를 이해하면서 공부에 집중한 동료가 독서가가 되리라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제주의 환경에 제가 책을 만한 새로운 시기를 알아볼 수 있는 지혜도 생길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예부기 기간에 아들에게 편지를 보내 등등 역사 공부를 통해 기초를 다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바른 정치와 나쁜 정치를 알기 전에 세계의 기초를 예, 공부하다고 전신 한다고 했습니다. 표준 가면 추정하는 그 것도 차근차근 공부해서 잊어야 한다고 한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빠른 성취보다 중요한 건 내면의 실력이 제대로 성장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빠른 성장한 것 자체가 세계가 나는 만드는 허송이 있어 보러 가서 비버리 실제도 갈 만한 가치가 있는 곳에서 곳에는 기록이 곳은 기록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진정한 성장 끝에는 지름길은 오히려 필요해야 하는 것입니다. 대기만성이라는 단어를 동화합니다. 큰 그릇은 천천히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세상과 다르게 연결된 그것을 쓰임받기보다는 저는 전 느리게 성장하면서 큰 그릇에 쓰임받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의 방식을 실행하는 독서 태도는 느리면 확실하게 성장하는 태도라는 것을 명확히 깨달았습니다. 한 저자의 모든 책을 읽는 습관입니다. 어떤 특정 책이 마음에 들면 그 저자의 전 책들을 모두 찾아보고 구매하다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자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저의 지식에 편입시키고 싶은 욕망 때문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건강하고 끌어가고 싶은 저자에게도 아직 부족하던 초보 작가의 시절이 있지 않을까. 그들의 작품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하는 궁금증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 저자의 모든 책을 읽는 습관이 차근차근 독서가 강력히 추천하는 책을 보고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독서법의 이름도 있었습니다. 인물 독서라고도 불리고 전적주의 독서라고도 불렸습니다. 조이봉의 전적주의자의 꿈에 자세한 설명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전적주의는 한 작가 모든 작품을 통해서 이건 심지어 작가 자신조차 알지 못한 자신의 손까지 내주면서 그 작품 작가 상대적 어떤 의미까지 그런 작가 그런 작가의 사실 세계 다시 세계 온간이 만들어가는 이런 시선을 이미 한다고 해, 했습니다. 이 제목을 봤던 것이 약 삼 년 전이었으나 이전엔 그저 마음이 가는 대로 좋아하던 작가를 따라다니는 책을 읽었지만 이, 이 시점부터는 조금 더 의식적으로, 책, 의식적이고 체계적으로 전작주의를, 전작주의 독서를 실천했습니다. 그 단계는 아래와 같습니다. 이 첫 번째는 성장 목적에 부합하는 인물 고르기.
두 번째는 관련 서적 모으기. 세 번째는 통독하며 좋은 내용 발췌하기. 네 번째는 자료 정리하기. 다섯 번째는 정기적으로 재독하기 등입니다. 이 방법들을 통해 활용해서 여러 저자들과 깊어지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니체는 로버트 그린, 헤르만 헤세, 구본용, 조정래, 손자, 공자, 노자 등 세 명의 저자를 고르고 그 저자의 사상에 내면, 내면 깊이 스며들 수 있도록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떤 저자는 한두 달이 걸리기도 어떤 저자는 일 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시간 차이가 나는 이유는 때는 전작자의 독서에 대한 의욕이 떨어지더라도 너무 강박적으로 열심히 읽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꾸준히 함께하며 그들의 내면과 소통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책을 몰리는 날, 날도 있고 하루에 십 분 정도만 읽는 날도 있었지만 꾸준히 함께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실천하다 보면 어느 날부턴가 그들 목소리가 제 정신 속에서 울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렇듯 전작주의 독서가 탁월한 독서법인 이유가 있습니다. 내면 현재 현자들의 목소리가 우리, 우리 삶의 순간순간에 큰 지혜를 발휘해주기 때문이다. 저는 약 일 년 동안에 공자와 관련된 서술도 찾아 읽었고 이 독서는 지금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이 과정이 깊어지다 보니 일상을 살아가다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공자의 목소리가 제 정신 속에서 들려옵니다. 가령 공부의 성과를 빨리 얻고 싶다는 조급함이 생길 때마다 배움을 즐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공자의 후학 정신이 떠오릅니다. 그러면 즐기는 마음이야말로 그 어떤 마음보다 세다는 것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배움의 결과에 집착하기보다 배우는 과정을 즐기다가 마음을 되새기게 됩니다. 또 독서를 하며 새로운 지식을 얻는데 급급할 때는 배우기만 하고 생각을 하지 않으면 얻음이 없다는 메시지가 독서는 하지 않고 생각에만 빠져 방황할 때만 생각하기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는 메시지, 메시지가 제 중심을 바로잡아줍니다. 지식 습득과 사세계에 함께 병행되어야 한다는 걸 되새기게 됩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아 제 영상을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이 야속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도 조금 공자의 목소리가 정신 속에서 들어왔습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않는 것을 걱정할 것이 아니라 내 능력이 모자라는 것을 걱정해야 한다. 그러면 영상의 내용이 미흡하진 않았는지, 독서분들의 필요에 맞지 않는 주제는 아니었는지 스스로의 부족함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책은 저자의 영혼을 담고 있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한 권 속에 그 영혼을 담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한 권의 책은 어쩔 수 없이 하나의 주제에 집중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한 권의 책에는 저자 영혼의 일부만 담겨 있다고 말한다면 더 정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장작자의 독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한 저자가 평생에 걸쳐 여러 책 권의 책을 읽어야 합니다. 그때는 우리가 더 크고 넓은 저자의 영혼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들의 목소리가 우리의 정신 속에 살아 숨쉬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온전히 그들에게 동의할 수도 없고 온전히 그들의 의견을 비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한 저자의 책을 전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순히 읽는 것만으로 그치기보다 자료 정리도 해보고 감상도 기록하면서 저자와 깊은 나눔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저자의 영혼이 내 곁에 살아 숨쉬면서 삶의 성장을 도와줄 것입니다. 책과의 관계에서도 인간과의 관계와 관계 같다고 생각합니다. 눈에 가까워질수록 더 친하게 됩니다. 좋은 책은 제, 내 성장을 이끄는 스승이 되고 제게, 내게 힘이 되어주는 친구가 되기도 합니다. 내 삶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사람을 대하 좋은 책을 갖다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 또한 여러분께 책의 친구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예, 이번 다음 다음은 마지막 다음에 마지막 영상, 이번 주제 마지막 영상인 만약 내게 만약 내 인생에 독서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를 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